자, 봅시다. 삼각비 보시면 중3 때 했던 겁니다. 보세요. 자, 보자. 삼각비 정의는 이 말이 꼭 나와야 돼요, 여러분. 어디에서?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이웃하는 변들 사이의 길이비예요. 다시. 그러니까 우리는 시험 문제에서 직각삼각형이 등장했다라고 하면 역으로 누구를 떠올려야 되냐면 삼각비를 떠올려야 된다 이 말이야. 자, 우리가 공부한 게 직각삼각형과 관련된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피타고라스, 하나는 삼각비. 둘 중에 하나는 얘기야. 그쵸? 두 번째 포인트는 길이비가 삼각비예요. 길이비니까 항상 양수예요. 우리가 이제 수원에서 다루게 될 삼각함수는 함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다 존재해요. 정의 뭐 따로 얘기를 하긴 하겠지만, 근데 삼각비는 항상 뭐다? 양수예요. 양수. 그래서 이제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얘를 세타라고 하자 이렇게, 그지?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빗변이라고 한다. 얘가 뭐냐면 밑변이라고, 얘가 뭐냐? 높이 이렇게 된 거야, 그치? 그때 사인 세타가 뭐라고요, 여러분? 뭐분의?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돼요. 얘들아, 높이는 이 밑변을 갖다가 무슨 축이라고 보면 참 좋을까? X축. 높이는 무슨 축? Y축. 그래서 높이는 누구랑 similar해? Y랑 similar해. 오케이? 자꾸 사인은 Y좌표, 사인은 Y좌표 이 생각 자꾸 해야 돼. 오케이? 이제 이거는 형이 그냥 쓴 거야. 정의 아니야. 정의 아니야, 그냥. 그 다음 코사인 세타는 뭐게요? 이거 뭐 이거? 빗변분의 빨간 걸로 밑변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누구랑 비스꾸름한 거야? X 좌표 또는 뭐 X 뭐 이렇게 X축 뭐 이렇게, 그지? 이 느낌을 좀 살리라고 일부러 쓴 거예요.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뭐분의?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제 삼각 B에서는 탄젠트 세타를 갖다가 완벽하게 기울기라고 보기가 조금 그래요. 근데 삼각 함수에서는 완벽하게 기울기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 기울기를 갖다가 구한다고 생각해 봤을 때 항상 이런 직각삼각형을 등장시켜서 기울기를 구하는 게 맞아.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그치? 그죠? X, 이게 두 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두 점이라고 생각해 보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렇게 될 거라고. 다시 밑변에 대한 높이의 무엇이야 얘들아? 비율인 거야. 비율. 비율이라는 게 포인트야. 비율. 비율. 그러면 이제 만약에 닮은 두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면 이런 애들 값이 전부 다 어떨까? 다 같겠지. 그치? 그러니까 나중에는 우리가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닮음을 쓴다기보다는 그냥 삼각비를 쓸 거야. 그게 곧 닮음일 거니까. 닮은 삼각형이라면 밑변에 대한 높이의 비율 다 같겠지. 그럴 거라고. 그러니까 앞으로 닮음 안 쓰고 그냥 이걸 쓸 거야. 삼각비를. 수원을 한 사람 중에 수열에서 등비중항 이런 거 공부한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등비중항 그거 유도할 때 보면 이런 짓거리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좋았어요. 교육 과정 중에는 없어요. 교육 과정 중에는 없어요. 사인, 세타, 분의 1. 잠깐만, 이 중에 문과가 있구나. 너는 안 해도 돼요. 요건. 사인 역수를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 사인 역수를 뭐라고 그러냐면 코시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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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정석 씨도 그렇고 교과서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CSC라고 쓰는 경우 되게 많아요. CSC. 근데 형은 그냥 코시컨트 이거 다 쓸 거예요. 그렇대요. 그냥 그렇대요. 문과 정말 몰라도 돼요. 이거 미분과 적분에서 나오는 거예요. 미분과 적분에서 나오는 거지만 형 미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삼각 함수에서 해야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합니다. 코사인 분의 1은 뭘까요? 시컨트예요. 시컨트. 시컨트 세타. SEC. 시컨트 세타. 탄젠트 세타 분의 1은 뭘까요? 이건 들어봤을 것 같은데. 코탄젠트. COT. 코탄젠트 세타. 코탄젠트 세타. 그러니까 이 표현들에 조금 익숙해지길 바랍니다. 익숙해지길 바래요. 이런 표현들에 좀 익숙해지면 사는 데 도움이 돼요. 그 밑에 보면 활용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활용. 활용이 정말 중요한데 삼각비를 언제 써먹을까요? 어떻게 써먹을까요? 삼각비를 어떻게 써먹을까요? 이건 이과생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뭐 물론 문과도 그렇긴 하지만 삼각비를 갖다가 어디다 특히 쓰냐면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를 표현하는데 사용해요. 표현할 거야. 표현. 표현을 해야 뭔가가 되는 거야. 우리 뭐 X를 도입하든가 Y를 도입하든가 여러 가지 뭔가를 하잖아. 그치? 그거랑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를 일단 표현을 해주는 거야. 뭘 이용해서? 삼각비를 이용해서. 만약에 거기 보면 활용 1번 보시면 이런 거 있다. 얘가 세타래요. 요만큼 길이를 갖다 형이 굳이 R이라고 썼어요. 이게 누구의 일부일까요? 원의 일부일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지. 얘가 원의 중심인 거고 이게 원 위의 점인 거야. X축에다가 Y축에다가 수선에 발 내렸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가? 그럼 뭐가 만들어지는 거지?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라고. 이 지금 전부 다 수원이랑 다 연결이 되고 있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요거 밑변 길이는 뭘까요? 몰라요 해볼까요? 높이는 뭘까요? 몰라요 이렇게 해볼게요. 그렇죠? 그랬더니 어떻게 되죠? 반지름 R, 아니 빗변 R 분의 하트, 얘는 뭐가 되지? 사인 세타 이렇게 된 거지. 따라서 하트가 뭐냐면 앞으로 바로 쓸 수 있어야 돼요. 빗변에다가 뭐를 곱합니다? 사인을 갖다 곱하시면 높이가 탁 나오는 거라고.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오케이. 그 다음 동일한 방법으로 빗변 R분의 밑변 했더니 걔가 누구야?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된 거지, 그치? 따라서 밑변을 앞으로 바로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빗변 R에다 누구를 곱하면 돼? 코사인 세타를 곱하시면 돼. 이렇게. 됐습니다. 오케이? 자, 우린 여기서 뭘 쓸 수 있냐면 직각삼각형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 나머지 하나 더 있잖아. 그게 뭐야? 피타고라스지, 그치? 피타고라스 써봐요. 별표 제곱 더하기 하트 제곱은 R 제곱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야, 그치? 별표가 누구지? 얘네 제곱했더니 R 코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 더하기 R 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 얘는 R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맞죠? 제곱 제곱 해봤더니 R 제곱 R 제곱 R 제곱 전부 다 약분할 수 있습니다. 그죠? 맞아요. 다 제곱하고 남는 게 누구냐면 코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이죠. 그쵸? 그걸 어떻게 쓰냐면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씁니다. 그죠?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 얘가 얼마입니다? 1입니다. 이렇게 외웁니다. 상식이죠?
그 이제 밑에 2번 보시면 노파심에서 한 번 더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 여기 세타입니다. 만약에 빗변이 뭐라면? 1이라면 이렇게, 그치? 빗변이 1이라면 밑변은 뭐가 될까요? 1 곱하기 코사인 세타. 따라서 얼마? 코사인 세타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밑변인 거지. 그림에다 쓰세요. 높이가 뭐가 될까요, 여러분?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공식 유도가 되는 거지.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얼마야? 1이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가? 그거는 써놨어, 형이 밑에, 그지? 밑에 써놨어. 두 번째, 여기까지도 우리 이과생들은 정말 자주 보게 될 겁니다. 얘를 세타라 그러고요. 만약에 뭐가? 밑변이 1이라면. 그럼 얘가 누구게? Thank you. 1분의 뾰로롱이 뭐가 되는 거야? 탄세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그 별표가 뭐가 돼? 탄젠트 세타라고. 이 높이가 뭐냐면 탄젠트 세타라고 쓸 수 있어야 돼요. 얘를 갖다가 하트라고 생각해볼까? 하트분의 1이 뭐지, 얘들아? 코사인 세타지. 어? 자리 바꿀까? 그럼 하트는 뭐야? 코사인 분의 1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가 누구냐면 최선은 이걸 코사인 세타 분의 1이라고 쓰세요. 나머지도 이거 쓰세요. 나머지도 얘를 쓰는데 얘가 결국에 뭐란 얘기지, 얘들아? 시컨트 세타 이렇게 될 거라고. 최선은 시컨트 몰라도 돼. 그러면 여기서 또 뭐 쓸 수 있다고? 피타 쓸 수 있다고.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는 뭐가 된다? 시컨트 제곱 세타. 아저씨는 이걸 뭘로 바꿔서 써? 코사인 세타분의 1로 바꿔서 써. 오케이? 다시. 우리 이과는 미분과 적분에서 적분 단원에 가시면 이거 겁나게 쓸 거예요. 그때 모르면 정말 발로 차버릴 거예요. 지금 외우세요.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그래서 탄젠트랑 시컨트랑 겁내 개친해, 절친이야. 이걸 이 느낌을 살려야 돼. 탄젠트랑 누구랑 친하다고? 시컨트랑 친하다고. 뭔가 식을 변형을 시키는데 시컨트가 등장하면 탄젠트를 떠올릴 수 있어야 되고 탄젠트가 나오면 시컨트를 떠올릴 수 있어야 돼. 알았어? 오케이, 좋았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거. 많이는 안 나오는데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우리 학생들의 허를 찌르는 게 3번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해놓는 게 좋아요. 높이가 주어진 거야, 이렇게. 높이가 주어졌어. 높이라는 말은 각에 대한 대변, 얘가 높이인 거야. 각을 끼고 있는 게 밑변인 거고. 오케이? 그럼 얘는 뭘까요? 요거 분의 1이 탄젠트지. 그럼 요거는 뭐야?
코탄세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최선은 이거 뭐라 써? 탄젠트 세타 분의 1 이렇게. 이거 분의 1 했으니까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얘는 뭘까요? 요거 분의 1이 사인이잖아. 그럼 얘는 사인 분의 1인 거야. 그게 누군데? 코시컨트 세타 이렇게. 역시나 여기서 또 뭐 나와? 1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 세타는 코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온다고. 됐어? 최선 전부 다 바꿨어. 얘가 뭐야? 탄젠트 분의 1이고 얘는 사인 분의 1 뭐 이렇게 가는 거지, 그렇지? 역시나 미분과 적분에서 사용이 될 거예요. 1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세타. 미분과 적분 가시면 공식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을 텐데 탄젠트 미분하면 갑자기 시컨트가 등장해. 코탄젠트 미분하면 코시컨트가 등장하고 막 그런다고. 그러니까 친한 애들이 있다고 이렇게. 오케이? 미분법, 적분법, 공식이 룰루랄라 룰루랄라 졸라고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페이지 보시면 3번에서 형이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아, 닮은 직각삼각형은 삼각비가 어떻구나, 같구나, 뭐 이런 얘기인 거지. 너랑 너랑 길이가 같고 너랑 너랑 길이가 같다. 이걸 세타라고 하자. 요만큼 길이를 1이라고 한단다. 그치? 1이라고 한단다. 그러면 거기서 말하는 요거 길이는 얼마일까요, 여러분? 이거 전부 다 길이가 얼마야? 2지. 그럼 얘는 얼마야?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생각의 방식이 요만큼이 누구지? 코사인 세타. 그 새끼 몇 배야? 2배 이렇게 된 거지. 얘가 누가 되는 거지? 사인 세타이지. 걔 몇 배인 거지? 2배인 거지. 2 사인 세타 이렇게 된 거지. 그렇다면 여기서 공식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누가 나오지? 이 상태에서 보시면 여러분 탄젠 세타가 뭐였죠? 밑변분의 높이였죠. 밑변이 뭘로 표현이 되죠, 여러분? 코사인 세타구나. 높이가 뭐죠? 사인 세타구나. 이렇게. 얘도 외웁니다. 탄젠 세타가 뭐라고? 코사인분의 사인. 다시. 코사인은 누구랑 아까 친했냐면 x좌표랑 친했거든. 사인은 누구랑 친했냐면 y좌표랑 친했거든. x분의 y, 아, 기울기. 그지? 다 연결되어 있는 거야, 지금. 이해가시죠? 오케이? 좋았어요. 상식이야, 상식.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거기 4번 그림 보시면 4분원 우리 되게 많이 봤던 도형 아닌가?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았어? 안 했냐? 안 했어? 어쩔 수 없고. 중딩 때 이런 거 하지 않았어? 그죠? 이런 거 많이 했죠? 여기다 세타 이렇게 하는 거지. 반지름 길이가 얼마라고 했지? 거기서? 1이라고 했어요. 이게 반지름인데 이게 1이래요. 그 말은 여기서부터 요만큼 얘가 얼마인 거죠? 1이다 이 말인 거죠. 맞습니다. 자, 그랬더니 요거 길이 얼마야 얘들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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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거 얼마야? 코사인 세타. 그럼 요거 길이는 얼마지? 사인 세타. 길이를 표현하는 거야. 삼각비를 이용을 해서 직각삼각형에서의 변의 길이를 표현하는 게 포인트야. 자, 그랬더니 요만큼 길이가 얼마지 얘들아? 1이지. 어? 이거 얼마야? 이 접선이야, 그지? 얼마야 이거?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된 거야. 이해돼? 다시 우, 후, 후 이거 얼마야? 시컨트 세타. 자동으로 나와야 돼. 이해돼? 아저씨 왜 안 써? 다 알고 있는 거야? 이씨. 자, 봐요. 5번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게 문제 일부분이야. 문제 일부분이라서 실제 문제는 이제 이걸 계속 진행해 나간다라고 했을 때 L1부터 L2, L3, L4, L5 다 더해봐 뭐 이런 거야. 무한대까지. 그 문제 일부분이거든. 근데 그 문제를 풀이할 때 보통 애들이 얘를 갖다가 표현을 못해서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되게 많아. 자, 요 빗변을 갖다 1이라고 해. 여기가 전부 다 세타, 여기도 세타, 여기도 세타. 어머! 전부 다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닮았다, 그치? 다 닮은 삼각형인 거야. 그러니까 요만큼 길이가 얼마죠, 여러분? 밑변의 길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요거 길이 얼마예요? 그래, 여기 이해가 안 된다고. 요놈 길이가 빗변에다가 코사인 곱한 거 아니야? 빗변이 누구야? 코사인이지. 거기다 코사인을 곱하는 거지. 그럼 이게 뭐야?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럼 얘는 뭐야?
빗변에다가 코사인 곱하는 거잖아. 그럼 이게 뭔데? 코사인 세제곱 세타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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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간 애들 전부 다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는 거라고. 공비가 코사인 세타인. 그걸 무한히 더한다. 등비 급수 이렇게 간다고. 미분과 적분에서 공부를 할 텐데 그 전부터. 그럼 얘는 뭐지 얘들아? 요거는 너 사인 세타. 자, 얘는 뭐야? 요거 뭐야? 요거 뭐야? 요거 뭐야? 빗변에다 뭘 곱하는 거지? 사인을 곱하는 거지. 빗변이 누군데? 코사인 세타. 거기다 뭘 곱한다고? 사인 세타를 갖다 곱한다고 이렇게. 이게 표현하면 되는 거라고. 그럼 끝나. 쫄지 마. 그냥 써. 이렇게. 어떤 값이야. 코사인도 그렇고 사인도 그렇고 어떤 실수 값이라고. 그러니까 그 길이에다가 얘를 그냥 곱하는 것 뿐이라고 지금. 이해가? 자, 그렇다면 요놈 길이는 뭘까요? 요놈 길이는 여기에다가 뭐 곱하는 거야? 사인을 하나 더 곱하는 거지. 따라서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이 얼마? 제곱 세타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이해 가요? 돼? 왜 뭐 안 돼? 뭐 안 돼? 아, 코사인, 병신아, 코사인 제곱 세타지. 요게 빗변이잖아. 코사인 제곱 세타가 사인 세타 곱하는 거지. 쏘리. 빗변은 나 이걸로 봤어. 요게 빗변이잖아. 여기에다가 너를 갖다 곱하는 거라고. 이해 가니다. 되죠? 별거 아니죠? 삼각비 왜 한다고? 적었어. 삼각비 왜 해요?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를 삼각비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야. 표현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써야 돼. 아셨어? 지금 하는 거는 수능에서 나와. 이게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돼. 90도, 90도, 세타. 1. 요거 1. 자, 요거 길이 얼마예요? 코사인 세타죠. 요거 길이 얼마죠? 사인 세타죠. 다시 여기가 세타. 얘는 90도 마이너스 세타. 그럼 요거가 얼마? 세타 이렇게 된 거지. 그치? 질문. 요거 길이 얼마예요? 요거 길이 얼마예요?
이 직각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는 거지. 그지? 그럼 밑변에다 뭘 곱하면 되는 거야? 탄젠트 곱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연습을 해야 되는 거라고. 얘 툴툴툴 나와야 돼. 사인 세타에다 뭘 곱한다고? 탄젠트 세타 곱한다고. 이해가? 그럼 요 직각삼각형을 살펴보시면, 요거 살펴보시면 요거 빗변 길이는 얼마야? 요 작은 직각삼각형 보시면 요거 분의 요거가 사인이지. 그럼 여기다 뭘 곱하면 돼? 아, 이 코사인이잖아 지금. 여기다가 코사인 역수 곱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사인 세타에다가 뭐를 곱하면 되는 거야? 코사인의 역수? 시컨트 세타. 이해가? 돼? 형 일부러 이렇게 어렵게 쓴 거야. 사인 세타 곱하기 시컨트가 뭐였어 얘들아? 코사인 세타분의 1이었지. 그게 뭐지? 탄 세타지. 맞냐? 맞지? 왜? 뚱땡이 큰 삼각형 봐봐. 얘가 1이었잖아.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탄젠 세타라고. 같은 거라고 지금. 이해돼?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할 수 있어야 돼. 요게 1이래. 요것도 세타지. 요거 길이 얼마야? 탄젠트 세타. 이거 길이 얼마야? 요 삼각형에서 살펴보면 시컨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이거 길이 얼마야? 코탄젠트 세타. 돼? 맞아? 이거 길이 얼마야? 사인의 역수지. 코시컨트 세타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뚱땡이 삼각형에서 살펴보면, 그지? 뚱땡이 삼각형에서 살펴보면 여기에다가 탄젠트를 곱하면 네가 되는 거 아니야? 맞아? 큰 삼각형 봐봐. 얘가 밑변이지. 높이가 궁금하네? 밑변에다 뭘 곱하면 돼? 탄젠트를 곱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코시컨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해도 된다고. 얘들아, 코시컨트가 뭐지? 사인 세타분의 1이지. 곱하기. 탄젠트가 뭐랑 같다 그랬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랑 같다 그랬지. 이거 약분되지. 코사인분의 1. 같다고 이렇게.
이해돼? 이게 막 왔다 갔다 막 하는 거야. 삼각비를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표현할 수 있다. 엄청 중요한 거야. 이해돼? 콜? 퇴근해. 다음 시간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5번. 5 times.